소비가 빠지면서 물가가 떨어지네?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금리 인하가 앞당겨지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쪽인데 그렇게 생각 안 하는 투자자들도 있죠. 소비가 빠지는 건 미국의 GDP가 꺾이면서 경기 침체로 가는 게 아닐까? 안 좋게 보는 투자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발표되는 고용지표나 물가지표나 이런 것들이 시장의 분위기를 선택을 한다. 자, 미국 4월 근원 PCE 가격지수 전월 대비 0.2% 상승, 예상치 부합했다. 저번 주 금요일 날 좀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 PCE 지표. 지금 시장에서 뭐를 헷갈려 하냐면은 최근에 GDP도 낮게 나왔죠. 소비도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소비가 빠지면서 물가가 떨어지네? 그러면 우리가 원했던 금리 인하가 앞당겨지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쪽인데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또 투자자들도 있죠. 소비가 빠지고 경기가 꺾여. 소비가 빠지는 건 미국의 GDP가 꺾이면서 경기 침체로 가는 게 아닐까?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게 아닐까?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가는 게 아닐까? 안 좋게 보는 투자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발표되는 고용지표나 아니면은 뭐 물가지표나 이런 것들이 시장의 분위기를 어떻게 보면 좀 선택을 한다. 그래서 뭐 물가가 계속해서 빠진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전자 좋게 받아들이겠죠. 근데 고용지표가 막 심하게 빠지거나 실업률이 폭등하던가 소비가 막 급격하게 떨어져. 그러면 야, 이거 금리 인하가 아니라 경기 침체인데 시장이 안 좋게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좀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고용지표가 발표가 돼요. 그래서 그 고용지표에서 월가 예상치보다 살짝 꺾인다, 살짝 둔화된다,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크게 떨어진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이 안 좋게 받아들인다는 거. 그래서 이번 주 지표는 금요일 날 노동지표, 고용지표들, 실업률 얼마나 나오고 고용지표 어떻게 깨지는지 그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PCE 지표인데 이번에 괜찮게 나왔어요. 근데 PCE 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크게 상승을 못했죠. 어느 정도 그냥 양전하는 정도. 오히려 빅테크 얘네들은 다 빠졌어. 빅테크 얘네들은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마지막에 그나마 말아 올렸습니다. 마이너스에서 양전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상한 대로 PCE 지표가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왜 좋지 않았을까? 어떤 지표를 보고? 우리가 예상한 대로 전월 대비 0.3, 전년 대비 2.7, 월가 예상치대로 부합을 했습니다. 빠졌어요. 물가가 떨어지는구나. 그 지표에 부합을 했죠. 근데 왜 시장이 좋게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물가만 빠지면 상관이 없는데 개인 소득이랑 소비까지 둘 다 감소를 했습니다. 자, 소득도 감소하고 소비도 감소하고 두 가지가 감소를 해. 그럼 앞으로 미국인들 소비 힘들겠는데? 소비 쭉 꺾이겠는데? 그렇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미국의 Now GDP라고 얘네들이 2분기 추정치가 처음에 3.5%를 추정했어요. 3.5%에서 2.7%를 하향 조정합니다.
골드만삭스도 그렇고 다른 이제 매체들, 데이터 분석 업체들도 다 미국의 GDP를 하향 조정하죠. 그랬더니 시장에서는 야, 물가가 떨어지는 거야, 아니면 이거 소비가 떨어져가지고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거야, 경기 침체로 가는 거야. 헷갈려 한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지표 나오고 나서 국채금리는 그래도 다행으로 떨어졌죠. 최근에 미국 국채가 팔리지가 않아서 국채금리가 막 4.5 이상 올라갔었죠. 2년물도 5%가 넘었었고. 근데 그 우려가 PCE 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다시 국채금리가 떨어졌다. 그래서 국채금리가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근데 미국 증시에서는 빅테크 중심으로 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거. 그래서 시장이 지금 갈 길을 못 찾고 있다는 겁니다. 양갈래길에 지금 서 있다는 거예요, 중간점에. 그래서 앞으로 이제 발표되는 이런 지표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기사들도 나옵니다. 임금도 덜 오르고 현금도 바닥나. 미국 소비지출 활력 잃어간다. 그래서 어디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또 어디에서는 아니다. 건강한 둔화다. 소폭 둔화가 좋다. 금리 인하 나올 거다. 그렇게 지금 팽팽하게 맞붙고 있다는 거. 자, 저출산 공포 오히려 기회다. 위기에 빠진 분유회사 타격. 요거는 좀 재밌어서 갖고 왔어요. 우리 실제로 주변에 돌아보면은 요새 초등학생들 좀 보기 힘들지 않나요? 그리고 초등학교가 제가 다녔을 때만 하더라도 규모가 있는 초등학교 기준 해가지고 반이 한 15개? 저는 이제 조그마한 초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4개인가 5개밖에 없었어요. 근데 큰 데는 막 10개, 15개. 근데 지금은 15개 있나요? 동네 학교 폐교. 초등학교 거의 동네에 10개 있었으면 지금 거의 한 5개로 줄었죠. 출산을 안 하다 보니까 요거 관련된 비즈니스라던가 이런 기업들, 사업들도 점차적으로 쇠퇴하고 있는 입장이죠. 그래서 제일 크게 타격을 받는 게 이제 분유회사가 될 겁니다. 분유회사가 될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으로 기존에 애기들이 먹을 수 있는 분유만 만들게 되면은 매출은 계속해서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타겟층을 유아층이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같이 확대를 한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사람뿐만 아니라 반려견까지. 애기 안 낳고 대신 반려견 키우죠, 요새. 그러니까 우리 애기들 분유 오케이, 반려견까지 하자. 그럼 강아지 식품들, 강아지 뭐 간식, 뭐 강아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영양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나이 많은 중장년층을 그 타겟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강아지들이나 이제 반려견을 타겟을 하던가 이런 식으로 지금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헬스케어 회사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분유회사가 뭐 돈이 얼마나 벌겠냐 라고 생각하고 거기서 그냥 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사업을 얼마나 다각화하는지, 어떤 식으로 사업을 펼치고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비즈니스를 접목시키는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그냥 뭐 어떤 코인 사야 돼요, 어떤 코인이 폭등하나요, 무슨 코인 좋나요, 그런 질문 하지 말고 우리는 one day two day 하는 거 아니니까. 좀 앞에 있는 것만 보지 말고 좀 넓게 멀리 있는 것도. 앞으로 출산율이 줄어서 이런 식으로 사업이 다각화되는구나. 요런 식으로. 그래야 우리가 똑같은 자산시장을 보더라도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시야라던가 좀 생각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확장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또 좋은 분석이 나오는 거고 선구안이 나오는 거고. 자, 사면초가 놓인 러시아, 중국의 무리한 요구 들어줘야 할 판. 러시아, 중국 친해질 수밖에 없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노드스트림 1, 2가 막혔어요. 자, 유럽으로 가는 노드스트림 1, 2가 막혔기 때문에 이제 이걸 어디로 연결을 시켜야 돼요? 중국으로 연결을 시켜야겠죠. 그럼 중국은 러시아의 최대 고객이겠죠. 그럼 당연히 러시아 입장에서는 중국한테 잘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가 않아. 어차피 러시아 너네 말고도 살 수 있는 곳이 다른 데도 또 있어. 언제든지 또 미국이랑 또 사이가 좋아서 싸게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중동도 있고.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중국은 싸게 공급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똥줄이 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와 중국 이런 사이들, 그리고 러시아랑 중국이 사이가 지금 좋아가지고 막 시진핑이랑 푸틴이랑 야 친하게 지낼 거예요 하시죠. 러시아 중국은 언제든지 갈라설 수 있습니다. 얘네는 국경을 맞닿아 있다? 그럼 절대적으로 친해질 수가 없어요. 러시아 중국은. 지금 지네들끼리 서로 필요하니까 하는 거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중국이 항복한다, 미국한테 할복을 했어, 그냥 아예 끝났어, 금융시장도 개방을 했어, 그러면 미국이 유럽을 데려갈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유럽 대신 저는 중국을 데려갈 거라 생각을 해요. 지금 미국이랑 중국 막 으르렁 대죠. 근데 금융시장 다 열었어. 그러면 미국이 중국을 데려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빅테크나 반도체나 뭐 하나 잘난 거 없는 유럽을 데리고 간다? 그때까지도 저는 그렇게 안 봐요. 그렇게 되면 또 러시아가 유럽한테 또 에너지나 이런 것들, 원자재들 공급할 수 있는 공급망이 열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순히 뭐 미국과 중국이 싸우네, 러시아 중국이 뭐 친하게 지내네, 요게 평생 가지는 않는다. 이렇게 항상 우리가 시야라던가 이런 것들을 항상 열어놓고 보자. 자, 중국 프랑스 원전 연합팀 탄생, 양국의 전면 협력 체결. 일단은 프랑스랑 중국이랑 사이가 심상치 않아. 지금 프랑스가 미국한테도 붙었다, 중국한테도 붙었다. 엄밀히 따지면 최근에는 중국한테 많이 붙었죠. 더 이상 미국한테 흔들리지 말자. 우리도 이제 우리가 좀 실리를 챙기면서 그런 외교 정책을 하자. 아무리 동맹 관계여도. 이런 식으로 지금 프랑스 어떻다? 지네들이 힘드니까 원전부터 시작해서 중국과 사이좋게 지내는 겁니다. 중국 입장에서 좋죠. 나쁠 거 없죠. EU의 힘이 약해진다는 건 미국의 힘이 약해진다는 거니까. 계속해서 지금 뭐 폴란드라던가 헝가리라던가 동유럽이라던가 이런 그 국가들, 유럽 국가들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죠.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왜? EU의 끈끈한 이런 연합력, 결합력을 부수기 위해서. 자, 프랑스랑 중국의 사이가 좋아. 그럼 누가 가장 기분이 나쁠까? 미국 입장에서 기분 좋을까? 원전을 서로 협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럼 추후에 나아갔을 때 중국도 AI 관련해서 기술력이라던가 AI 센터나 데이터 센터 들어가서 원전이 필요하겠죠. 전력이. 프랑스는 또 대주고. 자, 미국은 기분이 나쁘겠죠. 자, 볼게요. 미국, 프랑스 신용등급 11년 만에 강등, 마크롱 타격, 복습 한번 해볼게요. 글로벌 금융시장, 전 세계 기업이랑 국가의 신용등급을 쥐락펴락하는 애들. 금융시장의 저승사자 3개. 뭐가 있죠? 오랜만에 나왔네 이거. 금융시장의 저승사자 3개 기관. 무디스, 피치, S&P. 그렇죠. 얘네들이 어떻게 간다? 전 세계 국가 기업들 신용등급을 다 주무른다. 그 중에 누가 얘네들을 딱 때렸냐면 S&P. 자, 얘네 세 개 중에서도 우리가 조금 분간할 줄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S&P랑 무디스가 얘네 신용등급 시장의 80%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한 피치가 한 20% 정도 차지해요. 그러면 무디스랑 S&P 얘네들이 제일 세다는 건데 그 중에서도 미국의 영향력, 미국의 냄새 가장 아메리칸스러운 게 S&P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S&P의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워렌 버핏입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다 미국이죠. 그냥 아메리칸, 캡틴 아메리카야. 그런 캡틴 아메리카 S&P가 누구를 신용등급을 강등시켰다? 프랑스 신용등급을 11년 만에 강등. 요새 마크롱 대통령이 막 중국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뭐 하고 쿵짝쿵짝 붙어서 잘하니까 뭐라 그래요? 신용등급 딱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재정적자가 너무 많다. 성장률도 낮고 강등 딱. 근데 내가 봤을 땐 독일도 안 좋은데? 독일도 나오려나? 모르겠어요. 편파적인지. 그래서 우리가 올해는 이런 정치적인 것들, 경제적으로 접근만 할 뿐만이 아니라 이런 정치적인 것들, 왜 이런 정치적 이런 스탠스가 나왔고 이런 행동들이 나왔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태국 브릭스 가입 결정, 동남아 첫 회원국 되나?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또 동남아 국가 중에 미국한테 또 제재를 받을 수 있는 국가 누가 있을까? 태국이 될 수 있겠죠. 하나 주고 하나 받고 그런 식으로 외교 정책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태국이 뭐 브릭스 가입 결정을 했다고 해요. 동남아 첫 회원국이 되나? 그래서 요거는 태국이랑 또 베트남, 필리핀 엮어가지고 또 중국이랑 미국 타이 요거 나중에 한번 풀어드릴게요. 이거 재밌습니다. 자, 17조 원 아람코 주식 완판, 네옴 탄력. 사우디가 또 아람코 주식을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6조 6천억 원, 120억 달러를 매각했는데 뭐 얼마 되지도 않아서 바로 팔렸다고 해요. 뭐 아람코야 뭐 매력적이죠. 워렌 버핏이 계속해서 옥시덴탈이라던가 아니면 에너지 관련주를 담는 것처럼 아람코도 매력적이다. 그리고 얘네들은 어차피 네옴시티 건설하는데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분을 팔아서까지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후에는 네옴시티와 블록체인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 무조건 네옴시티에서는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할 수밖에 없다. 그것도 나중에 한번 다뤄드릴게요. 자, 바이낸스 OKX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 허가 신청 철회. 자, 지금 홍콩에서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뭐 해시키 얘네들이 가장 유력하다고 하는데 일단 OKX랑 바이낸스가 홍콩에서 라이센스 신청을 철회했다고 합니다. 철회한 이유가 뭘까? 홍콩에서 그래도 영업하면은 얘네들 돈이나 이런 것들 짭짤하게 만질 건데, 그리고 중국계 거래소니까 돈을 만질 건데 왜 철회했을까? 후오비도 그렇고. 그리고 코인이슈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미 제가 말을 했었어요, 예전에. 자, 우리 막 코인방송 보시는 분들이나 막 대다수가 중국 본토나 중국 정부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허락을 안 해줘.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코인 투자를 못합니다 라고들 많이 알고 계시죠. 근데 제가 뭐라 그랬죠? 중국인들 코인 투자 거의 다 한다. 얘네들 무조건 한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제가 중국의 특파원까지는 아니고 아는 분 이제 지인을 통해 가지고 crypto와 관련해서 투자하니, 그리고 거래소 관계자들한테도 투자하니? 네, 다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데? 그러면 VPN 통해서 우회 경로로. 이건 못 잡는다고. 자, 그럼 중국인들이 투자를 해. 근데 OKX랑 바이낸스가 홍콩 시장에 진출을 해야 돼. 그럼 뭐가 있어야 될까? 홍콩에서 영업을 하는 조건이 뭘까? 중국 본토에 있는 투자자들이 투자를 못하게끔 하는 게 홍콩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요건이죠. 지금 중국 본토에서 홍콩에서 비트코인 ETF만 거래하게끔 지금 허가를 해줬나요? 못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바이낸스나 OKX나 후오비 얘네들 거래량의 절반 가까이가 중국 애들이에요. 그럼 중국인들이 VPN이나 이런 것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거래를 하는데 홍콩 시장에 상장하려고 이런 것들 다 놓친다? 그럴 수 없겠죠. 득보단 실이 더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나 OKX 얘네들은 중국계 관련된 투자자들 놓치기 싫으면 당연히 홍콩 시장으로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굳이 홍콩 시장 들어가가지고 중국 본토 얘네들한테 걸리기라도 해봐. 그럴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홍콩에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나중에 뭐 우회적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뭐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홍콩 시장에서 뭐 비트코인 ETF나 이런 것들이 거래가 활성화되고 이런 것들이 좀 중국계 뭐 본토 자금이 넘어오지 않는 이상은 쉽사리 우리가 막 바랄 정도로 막 성장한다, 폭등한다, 그러긴 힘들다. 자금이 들어오긴 힘들다. 이렇게 대형 거래소가 아닌 이상. 그래서 헬싱키라던가 이런 관련된 홍콩에 있는 이런 펀드들 얘네들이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 자, 터키 75% 인플레이션 도달 경제 위기 직면. 자, 튀르키예가 다시 75%가 됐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자, 제가 우리 멤버십 방송에도 그랬었고 정규 방송에도 그랬었고 미국 재무부가 이제 미국 국채를 찍어내야 되는데 국채가 안 팔려. 국채가 안 팔려. 그러면 국채를 팔게 하게끔 할 수 있는 명분, 아니면 옵션, thesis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은 글로벌 뭐 신흥국가라던가 emerging 국가들 중에 하나가 무너지는 겁니다. 작년에 스리랑카가 무너졌죠. 그때 달러가 어떻게 됐죠? 스리랑카 무너지니까 GDP가 뭐 작은 나라니까 달러가 강세로 돕니다. 누군가 한 국가가 망했고 망가졌고 달러가 필요하고 지정학적 위기가 채권 시장이나 이런 투자자들한테 불안감을 심어줬죠. 그러면 안전자산의 수요가 늘어나겠죠. 달러가 강세로 돌아가. 달러가 강세라는 건 금리가 높다는 거고, 그리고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간다. 안전자산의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럼 튀르키예라던가 얘네들은 그래도 GDP 규모가 좀 있으니까 튀르키예라던가 우리가 좀 알만한 이런 국가들이 뭐 디폴트가 나던가 아니 국가 부도가 나던가 그러면 미 국채 수요량이 어떻게 될까? 자연스럽게 수요량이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러면 미국 재무부는 미국 국채가 안 팔렸는데 다른 글로벌 국가들이 무너짐으로써 미국 국채 수요가 다시 한 차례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신흥 국가들이나 얘네들이 좀 무너지면은 아, 미 국채 매수 수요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근데 튀르키예 인플레이션 75% 경제위기 지면 딱 기사가 터졌죠. 그리고 튀르키예뿐만 아니라 다른 국가들도 지금 힘든 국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금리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 딱딱딱 튀르키예가 힘들어? 75% 물가가 높아? 야, 얘네 힘들겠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러면 코인이슈 저놈이 말했던 미국 재무부 국채 매입이 일어날 수도 있겠는데 국채를 조금 더 원하는 수요가 늘어나는 이런 환경이 조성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주식이랑 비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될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주요국 통화정책 엇갈려 유럽, 미국보다 먼저 금리 내리나. 자, 이번 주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은 금요일날 고용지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에 유럽이랑 캐나다가 이제 중앙은행 통화정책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내리는지 아니면 동결하는지 그거를 지켜보셔야 돼요. 그래서 유럽이 금리를 내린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의 view를 조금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제가 그거는 우리 멤버십 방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유럽의 금리 인하는 조금 중요하다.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고용지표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두 가지가 중요하다. 자, 미국 게임스탑 지킴이 로어링 키티 1.8억 달러 주식의 미 콜옵션 매수 주가 19% 상승. 아, 자꾸 사부작 사부작 되죠. 3년 동안 나타나지도 않았던 우리 지킴이 로어링 키티 왜 갑자기 나와가지고 얼마 전에 막 트위터 막 날리고 뻐꾸기 날리고 미리 뭐 헤지펀드랑 짜고 지금 했나? 밈코인 들어 올리려고? 게임스탑 주식이 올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 증시에서 밈 주식이 오른다 그러면 우리 밈코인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좀 테마별로 계속해서 돌기 때문에 유동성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갖다 붙여. 밈 주식이 올랐네? 그러고 나서 막 도지코인, 뭐 시바이누, 밈코인 올라. 이런 식으로 막 갖다 붙여. 이유도 막 별같지도 않아. 그래서 밈코인들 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뭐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뭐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 좀 유심히 보시면 되겠죠. 요새 잘 나가는 밈들 몇 개 있을 겁니다. 또 말씀드리면 또 살까봐 말씀을 못 드려. 자, 외신 호주 최초 비트코인 현물 ETF 내일 거래 시작. 요거는 올해 아마 상반기 때 기사가 나왔어요.
한 3월달, 4월달에 승인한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내일부터 거래 시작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거 크게 의미 없다. 호주에서 뭐 해봤자 크게 의미 없다. 그래서 뭐 요거 때문에 뭐 호재다, 뭐 가격 오른다 그러는데 해봤자 뭐 1%, 2% 많이 올라도 크게 의미 없다는 거. 물론 장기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 당연히 좋겠죠. 자, 비트코인 현물 ETF 5월 31일 4,880만 달러 순유입. 자, 그래서 14거래일 연속 유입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지금 유입 중이기 때문에 미국 지금 시장에서 비트코인 뭐 분위기 괜찮다, 나쁜 거 없다, 기관들이 계속해서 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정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6월 6일 날 유로존 금리 결정 있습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우리 6일 날, 자, 목요일 날 유로존 금리 결정이 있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있습니다. 예상치 21만 5천 건. 저도 뭐 크게 달라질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6일 날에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보다는 유로존 금리 결정, 유럽이 0.25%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0.25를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그래서 아마 내릴 확률도 저는 높다고 봐요. 연준과 따로 갈 거고 내릴 수 있습니다라고 분명히 말을 했기 때문에 라가르드 총재가 그래서 내릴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셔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날 7일 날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지수, 이게 중요합니다. 실업률. 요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실업률이 뭐 예상치대로 나온다 그러면 그냥 so so 시장 괜찮게 갈 거고, 높게 튄다, 고용지수가 높게 꺾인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이 야, 경기 침체에 갈 수도 있겠는데, 금리 인하가 먼저가 아니라 그렇게 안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양갈래길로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있는 와중인데 7일날 나오는 지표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6월 12일 날 미국 CPI 중요하겠죠. 아마도 헤드라인 지표는 살짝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월가 예상치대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근원도 좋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국이 발표되는 물가 지표들은 웬만해서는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 1분기부터 미국 정부가 마사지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지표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게 좋게 발표되면은 13일 날 연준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결정 때 금리 인하? 저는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다고 봐요. 가능성 희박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아마도 금리 인하를 한 차례 한다 그러면 9월 달이 제일 강력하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긴축 속도를 얼마나 감축하는지. 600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로 이제 감축을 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더 하는지, 그거 중요할 거고, 두 번째, 금리 인하를 언제 할 건지 6월 13일 날 아마 힌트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언제 언제 할 겁니다. 그러면 시장은 또 좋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언제 할지, 슬쩍 멘트를 줄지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 6, 9, 10에는 또 점도표 나오죠. 근데 점도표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점도표 하나도 안 맞아. 연준 애들 거. 그래서 점도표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물론 시장에 영향 주겠지만 가장 중요한 금리 인하 언제 할지, 몇 번 할지, 점도표에서 몇 번 할지 나오겠네요. 그거 보시면 된다. 그래서 아마 잭슨홀 미팅이 9월 달이기 때문에 그때 좀 시원하게 한번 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미국 PPI 6월 13일 날 발표되고 18일 날 유로존 CPI, 그리고 18일 날 소매 판매까지 발표되면 소매 판매 중요하죠. 소비가 얼마나 됐는지. 그래서 6월 달에는 끝납니다. 그래서 6월 달에는 중순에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6월 달 방향성은 좀 중순에 일찍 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